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제가 쇼츠로 구독자 영상 이렇게 사전 이렇게 올렸었거든요. 근데 제가 아직 10,000명이 안 됐습니다. <laughs> 아쉽게도 150명 정도 아직 모자라요. 그래서 구독자 10,000명이 되면 제가 30명한테 이렇게 30개 제품 준비해서 이렇게 나눠드리겠다고 했는데 아직 10,000명이 안 돼서 오늘 제가 정식 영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하겠습니다. 10,000명이 되면 30명 댓글 이렇게 제가 영상을 따로 올릴게요. 그래서 거기다 댓글 주시면 제가 30명 이렇게 추첨해서 이렇게 기생수 볼펜하고 손오공, 마징가Z, 해적섬 이렇게 원하시는 걸 적어주시면 아마 그 개수대로 되면 제가 드리고 모자라면 좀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상품은 기생수. 이게 볼펜도 되고요, 지시봉도 됩니다. 기생수 더 그레이가 우리나라에서 제작되는 날이 오다니 정말 와, 대단한 것 같아요. 저도 96년도, 7년도 그때 해적판으로 기생수를 처음 만화책을 봤고 정말 빠져들어서 그때는 해적판이 완결이 안 났었거든요. 한참 후에 이렇게 완결된 걸 보게 됐는데 기생수 요번에 그 그레이 방영으로 많은 분들이 기생수를 알게 돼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기쁩니다. 자, 이렇게 오른쪽이가 아주 묘사가 잘 돼 있어요. 날 두 개 딱 되어 있고 눈 하나 있고 이제 입술 되어 있네요. 요 피규어가 붙어 있고 요게 기생수라고 써 있습니다. 고단샤에서 이제 발매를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쭉 늘어납니다. 늘어나면 꽤 길죠. 한 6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요 정도 되고 이렇게 지시봉으로 아니면 이렇게 그냥 서로 장난을 치셔도 되고 이 끝에 이걸 돌려주시면 회전을 좀 많이 시켜줘야 됩니다. 이렇게 빙글빙글 빙글 돌려주시면 끝에 볼펜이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볼펜으로도 쓰실 수 있고요. 자, 이런 상태의 제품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고단샤 마크가 되어 있고요. 전부 10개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포장 상태가 이렇게 좀 심플하죠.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게 발매한 지가 2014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조금 오래된, 저도 이렇게 이걸 갖고 있는 지가 벌써 꽤 됐거든요. 그래서 나온 지 좀 오래된 제품이지만 그래도 디테일이나 이렇게 오른쪽에를 따로 빼서 이렇게 딱 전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기생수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재밌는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
자, 또 그리고 제가 국산 고전을 좀 많이 다루던 채널이다 보니까 이렇게 별나라 손오공 준비를 했습니다. 아시아과학, 이렇게 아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유명한 그런 제품이죠. 이렇게 수집생활 후반 때 거의 유일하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이 요 별나라 손오공이었던 것 같아요. 그 전에 제품은 정말 구하기가 너무 어렵고, 자, 손오공하고 스타크로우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제 영상 중에 이렇게 완성해서 좀 개조해서 만든 제품이 있는데 약간 좀 솜씨 좋으신 분들이 만지시면 충분히 훨씬 더 멋지게 이렇게 조립 가능한 그런 제품이기도 하죠. 근데 의외로 손오공이나 이런 디테일들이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. 옛날의 그런 비율이나 느낌이 조형이 되어 있어서 만드시는 분은 거의 없겠지만 이렇게 만들어 보셔도 아, 참 예전 생각난다 라고 느끼실 정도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별나라 손오공도 10개를 또 준비를 했고요. 원하시는 품목을 이렇게 댓글에 같이 적어주시면 제가 좀 감안해서 이렇게 비율에 좀 맞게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손오공, 이렇게 이 손오공이 우주에서 탁 튀어나온 장면 보고 있으면 잠깐 딱 멈칫하게 되는 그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오스카 모형 마징가 제트입니다. 5개 준비했어요. 이렇게 쭉 마징가 제트의 제트 스크런다가 되게 돋보이는 그런 박스 아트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포즈는 왠지 좀 그레이트 마징가스러운 느낌이 나죠. 칼까지 또 들고 있고요. 또 팔에는 철인 18호처럼 Z 마크가 또 붙어 있습니다. 약간 포인트가 좀 틀리죠. 원작을 좀 피해가기 위해서. 그래도 슈퍼 마징가 제트입니다. 근데 이 제품이 재밌는 점이 뭐냐면, 원래 마징가 제트의 그 디테일 괜찮은 제품은 아카데미에서 발매한 제품이었잖아요. 300원에 발매했던 마징가 제트였었는데 그 제품보다 요게 좀 살짝 작습니다. 사이즈가 살짝 작은데 움직이는 관절이나 이런 디테일은 굉장히 괜찮아서 마징가 제트 또 이렇게 소장하시는 분들한테는 재밌는 그런 제품이죠. 특히나 이 얼굴이 옛날 판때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마징가 제트 얼굴을 가지고 있어서 그냥 조립만 해놔도 상당히 옛스러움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파란색 몸체 러너에다가 빨간색 이거 가슴 마크를 붙이면 굉장히 좀 이쁘겠죠, 느낌이.
고전프라는 그냥 런너 배열만 봐도 참 옛날 생각이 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호버파일더는 머리에다가 이렇게 가운데 딱 끼워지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조금만 손재주 있으신 분들은 갈아내고 자석 붙여주시면 분리합체 충분히 가능하게 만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스카 모형 마징가 제트 5개 준비했습니다. 아, 옆에는 또 철인 28호 이렇게 광고 문구가 있네요. 그리고 강남 모형 해적선입니다. 이렇게 5개에서 전부 30개 제품이고요. 구독자 10,000명이 되고 제가 첫 번째 이벤트 영상 따로 만드시면 거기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 이제 제가 분명히 이렇게 영상 만들어도 지금 이 이벤트 응모합니다 하는 댓글 달아주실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영상 좀 이렇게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그때 제가 웬만하면 좀 노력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남 모형에서는 이 해적선 시리즈가 대형이 있고 또 소형이 있었죠. 요건 소형 제품입니다. 자, 해적섬 이렇게 그림만 봐도 뭐 즐거운 그런 제품이었죠. 이런 고래랑 상어, 해적이 놀라는 장면, 그리고 또 이렇게 전투하는 장면, 아주 대형 제품이 아니고 몇 개의 그런 제품이지만 이 제품의 장점은 런너 색깔도 이렇게 좀 알록달록하긴 하지만 작은 야자섬이 들어있다는 게 장점이죠. 그래서 이거 자체로도 여러 가지 그 제품에 응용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는 제품입니다. 작은 섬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뭐 이렇게 응용해서 분위기를 낼 수가 있죠. 강남 모형 제품이고요. 이렇게 좀 대표적인 이 부하해적 같은 이런 친구 있고요. 그리고 해골탱크, 이것도 참 좋아했었어요. 그리고 보물상자 로버트, 이것도 역시 참 좋아했었던 제품이고요. 해적 두목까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알차게 그렇게 구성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문방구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었던 그런 제품이었죠. 자, 오늘 또 이렇게 공지를 드리고요. 요즘에 제가 또 생계하고 같이 병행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 업로드도 좀 차질이 있고 이렇게 좀 열심히 못하는 게 좀 약간 아쉬운 마음이 좀 들죠. 그래서 시간을 내서라도 좀 영상 찍고 이렇게 좀 저도 해보도록 해야 되겠네요. 항상 이 리프레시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10,000명이 되면 열심히 해야지 이런 거보다 제가 이번 주 다음 주도 또 영상 또 제작해서 또 올리고 여러분들도 또 호응해 주시면 저도 또 재밌게 영상 올릴 수 있는 힘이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이렇게 새로 오신 분 눌러주시면 좋고요. 10,000명부터 이벤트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